끝나지 않는 무한한 성장 가능성으로 전 세계에 건강한 아름다움을 전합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NANO-BIO 테크놀로지 선두기업 파이온텍. 전 세계인에게 다가가는 글로벌 비즈니스 플랫폼 GIG 그린 인터내셔널. 새로운 패러다임의 유통 플랫폼 파이진글로벌. 3사로 연결되는 막강한 시너지로 업체 다크호스로 부상하며 매년 가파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파이진 글로벌은 2016년 프리미엄 브랜드 대상, 2017년 대한민국 우수기업 대상, 2018년 대한민국 소비자 만족도 1위, 2019년 대한민국 우수브랜드 대상을 수상하며 파이진 글로벌만의 비전 쏙을 선포하며 사업자 만족도 1위를 향한 새로운 패러다임의 유통 플랫폼 비즈니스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판매지향 비즈니스, 볼륨톡스 오리지널, PSI 프로그램 등 파이온텍의 우수한 제품 경쟁력을 통해 1인 기업, 1인 사업가로서 판매지향 비즈니스를 추구합니다. 시스템 비즈니스, 차별화된 보상 플랜과 지니코드 28의 혁신적인 플랫폼에 기반을 둔 특화된 교육 시스템은 당신이 꿈꾸는 성공을 보장합니다. 사회공헌 비즈니스, 파이진 글로벌은 경력단절 여성의 일자리 창출, 소외계층을 위한 기부활동 등 더불어 함께 가는 나눔으로 아름다운 기부 문화를 실천하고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꿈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화이팅!
개방형 비즈니스, 열린 마인드와 사고로 누구나 쉽게 정보를 접하고 공유할 수 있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신개념 개방형 비즈니스를 추구합니다. 다양한 온라인 콘텐츠를 지원하고 shop-in-shop 비즈니스의 적극적인 활동을 장려함으로써 빠른 사업의 확장과 공정하고 투명한 사업 활동을 응원합니다. 글로벌 비즈니스, 글로벌을 향한 혁신적인 비상을 슬로건으로 중국, 베트남, 몽골, 미국 등 전 세계를 무대로 적극적이고 진취적으로 사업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파이온텍은 2001년 설립 이래 PTC 국제 특허를 비롯한 약 140여 건의 축적된 특허 및 지적재산권을 보유하고 있고 식약처 ISO CGMP 인증을 받은 연구기술 중심의 NANO-BIO 테크놀로지 선두기업입니다. 글로벌 센터의 신축으로 국내를 넘어 글로벌 cosmeceutical 전문 제조기업 넘버 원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GIG 그린 인터내셔널은 글로벌 비즈니스의 새로운 플랫폼으로서 파이온텍의 우수한 제품력과 파이진 글로벌의 성공적인 시스템을 전 세계에 널리 전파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다양한 뷰티 박람회에 출전하여 글로벌 시장을 개척하고 해외 관계사와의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코어로 글로벌 시장의 확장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2019년 내 것으로 만들 준비 되셨습니까?
파이진글로벌, 파이온텍, GIG 3사로 이어지는 무한 경쟁력, 무한 성장을 향한 새로운 항해, 글로벌을 향한 혁신적인 비상. 당신의 선택이 옳았습니다.